선수가 삼 차 시기 기권하였으므로 이 선수의 최종 기록은 백팔십오 킬로그램가 되겠습니다. 기구의 무게 이백십, 서울대표 김성배 대기. 서울대표 김성배 출전! 심판 판정 실패. 기구의 무게 이백십일, 인천대표 이원상 대기. 인천대표 이원상 출전.
빨리 주세요. 내가 맞추네.
시간 많아, 이십 초. 시간 많아. 차분하게 숨 마시고 쭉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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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심판 판정 성공.
자, 오, 도전. 도전. 도전.
네.
기구의 무게 이백십삼. 서울대표 김성배 대기. 서울대표 김성배 출전. 서울대표 김성배 선수는 기존 한국 신기록인 이백십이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 능가하는 이백십삼 킬로그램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가 기록을 갱신할 수 있도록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뒤에서 얘기해줘.
네.
가벼워, 성배야.
심판 판정 실패. 이 선수의 최종 기록은 이백.
저희 타 있어. 저희 이거 편하게. 왜 심하게? 왜 심하지? 아, 씨. 아, 심판지 왜 얘기하세요? 아, 무슨 육하원칙을 뭘 쓰라는 거예요? 아, 씨.
아니, 왜 파울이냐고.
아, 이거 왜 파울이냐고 근데 뭘 네 개를 왜 써요?
그러니까 파울을 물어보는 뭐 동작을 물어본 게 아니라 왜 파울인지 말해주세요.
뭐 허리를 튄 것도 아닌데 뭘 파울을 줘 갑자기. 이게 뭐 육하원칙을 왜 써 이걸?
파울 그걸 알려주시면
아, 친구가 뭐, 이거 육하원칙 언제 썼어요? 왜 파울인지 다 얘기해 주면 되지.
왜 파울인지 얘기해요. 십만 원 냈으니까.
무릎 위에서 멈춰서 다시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무릎 위에서 무릎 위, 무릎 위에서 멈췄다 다시 올라갔습니다.
예?
그래서 파울입니다. 배심원 전원 파울입니다.
정지를 했다고요? 와. 무슨 이백 킬로그램 정지했다 어떻게 들어요? 아니 뭐 들어봤어요? 아니 정지하면 어떻게 되냐고. 허리가 말리지도 않았는데.
기구의 무게 이백십사, 인천대표 이원상 대기. 인천대표 이원상 출전. 인천대표, 인천대표 이원상 선수는 기존 한국 신기록인 이백십이 킬로그램에 이 킬로그램 능가하는 이백십사 킬로그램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가 기록을 갱신할 수 있도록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삼십 초 남았어, 삼십 초.
아, 시간 많아요.
이거 들어, 턱만 들면 돼. 시간 많아. 이십오 초. 쭉 내려. 숨 많이 마시고.
쭉. 다시, 다시, 다시 한 번, 다시.
십오 초.
괜찮아요.
십이 초.
자, 십 초. 자, 손 바짝. 자, 고개 쭉.
어.
심판 판정 실패. 이 선수의 최종 기록은 이백십일. 이것으로서 데드리프트 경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순위가 집계되는 대로 시상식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분들께서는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